어린이 안전체험 뮤지컬 도와줘요 안전맨! 지구를 사랑하는 안전왕자와 친구들이 펼치는 흥미진진한 이야기. 평화로운 지구에 어느 날 지진이 발생하여 친구들이 위험에 처했다. 과연 우리의 친구들은 이 위기를 어떻게 빠져나갈 수 있을까? 지구별에 지진이 일어났다. 왕자님, 큰일 났어요. 실천이가 살고 있는 지구별에 지진이 났다고 도와달라는 신호가 왔어요. 그런데 왕자님, 지진이 뭐예요? 지진이란 지구 에너지 때문에 땅이 흔들리고 여기저기 불이 나는 아주 무서운 현상이야. 지진 발생 시 학교와 집에서의 기본적인 안전대처 행동 요령을 다 같이 따라해 볼까요? 긴장되는 안전맨과 사고맨의 한판 승부!
<laughs> 나는야 사고맨, 내가 다시 돌아왔다. 왜? 사고 치려고. <laughs>
친구들, 안전왕자가 이길 수 있게 힘을 주세요. 과연 둘의 싸움의 결과는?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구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태백문화예술회관 대공연장에서 확인해보세요. 전체 관람 가능하며 관람료는 전석 무료이고 티켓 오픈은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이십일 월요일 오전 열 시입니다. 예매처는 인터파크 티켓과 태백문화예술회관 공삼삼 오오공 이칠팔일에서 가능합니다. 이 공연은 태백문화예술회관 십일월 기획공연으로 한국문화예술회관연합회가 주최하고 태백시와 조은아트플러스가 주관합니다.